안녕하세요. 오늘 광야교회 예배는 비가 오는 가운데서 예평 선민교회당에서 모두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건강 세미나를 하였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늘 함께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면서 예수님의 그 사랑 찬양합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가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 서로 한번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합시다. 자, 사랑합니다. 존경하고 축복합니다. 은혜 많이 받으세요.
자, 오늘 이렇게 교회당에 와서 예배 드리니까 좋습니까? 예, 그래서 앞으로 비가 오면은 우리가 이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오늘 이 시간에도 같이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 우리 사도신경, 자, 같이 나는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귀한 광야교회 성도님들, 오늘 우중에 이곳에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의지할 것은 세상의 물질과 자녀와 권세와 하나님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속하고 죄 용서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광야교회 성도들에게 은혜와 믿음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예배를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의 마음의 근심과 걱정으로 나온 우리 성도님들이 있습니까? 말씀으로 치유받게 하시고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나온 우리 광야교회 성도들이 있습니까? 말씀을 통하여서 치료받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걱정, 근심, 무거운 짐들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함 받았으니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 주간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광야교회에 함께 섬기는 귀한 사모님과 권사님들과 집사님과 성도들에게 위로와 은혜와 복을 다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귀한 하나님이여 정말 어, 연약하고 부족한 성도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한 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이분들을 잘 섬겨서 하나님 나라에 함께 다 들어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기쁨으로 남은 우리의 생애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을 들고서 귀한 김태영 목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을 우리 같이 듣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가 하는 대로 말씀을 함께 따라 하시길 바랍니다. 잠언서 십오 장 십육 절 따라하세요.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따라하시길 바랍니다. 돈보다 귀한 믿음. 뭐보다 귀하다? 돈보다 귀한 믿음. 자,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에 돈이 필요해요? 필요 안 해요? 필요하죠? 그래서 사람들마다 어떻게 하든지 돈을 다 벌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돈이 우상이 됐어요. 우상. 그래서 이 돈 때문에 가족도 다 어려움을 당하고 부부간의 관계도 이 돈 때문에 어려움을 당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돈 때문에 사람을 잃어버리고 돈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정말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돈이 필요하지만은 돈이 우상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돈으로 침대는 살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런데 아무리 에이스, 어? 아무리 좋은 침대라 할지라도 잠이 안 와. 불면증. 어? 침대가 아무리 좋아도 잠을 자야 되는데 잠을 자지 못해. 돈 가지고 침대는 살 수 있지만 잠은 살 수 없다. 맞습니까? 맞어요?
돈으로 맛있는 음식은 살 수가 있지만은 식욕이 없단 말입니다. 먹고 싶지만은 식욕이 없단 말입니다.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라 할지라도 식욕을 돈 가지고 살 수가 없단 말입니다. 돈 가지고 집은 살 수가 있지만은 가정은 살 수가 없단 말입니다. 돈 가지고 약은 살 수가 있지만은 건강은 살 수가 없단 말입니다. 돈 가지고 쾌락은 살 수 있지만은 행복은 살 수가 없단 말입니다. 돈 가지고 세상에 원하는 것 내가 다 산다 할지라도 하나밖에 없는 생명은 절대로 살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있다. 맞습니다. 돈 가지고 생명은 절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돈 가지고 화려한 건물은 살 수 있지만은 절대로 천국은 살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돈이 필요하지만은 돈보다 귀한 것이 무엇인가를 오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아멘입니까? 오늘 제목은 따라합시다. 돈보다 귀한 믿음. 돈보다 귀한 믿음이라는데 말, 말씀해 보니까 따라해봐요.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가산이 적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돈이 없다 이 말입니다. 통장에 아무리 봐도 통장에 돈이 없다. 어, 그래가지고 한마디로 미치고 환장하겠단 말입니다. 돈만 있으면은 맛있는 거 먹고, 돈만 있으면은 한 잔 하고, 돈만 있으면은 막 그냥 고, 고 한번 하고, 돈만 있으면은 저지가 번쩍번쩍 하는 데가 막 춤도 한번 추고, 돈만 있으면은 막 놀고 싶습니다. 그런데 돈이 없으니까 막 미치고 환장하겠는기라. 아이고 막 우리 엄마 아버지가 막 부자가 됐으면 좋겠는데 돈이 없으니까 부모 잘못 만나가지고 내가 왜 이렇게 이 꼬라지로 사노? 야, 멋진 남자를 만났지만은 돈이 없으니까 멋지면 뭐하노?
살다 보니까 돈이 없습니다. 가산이 적어도 여러분들이 돈이 없어가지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합니다. 그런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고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낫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은 돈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돈이 많다 보니까 고민이 되는 거라. 돈이 많으면은 돈 빌려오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야, 이거 막 돈 좀 빌려달라고 하고 돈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돈 때문에 잠도 못 자고 돈에 참 완전히 노예가 되고 살아가는데 이 돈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다 말입니다. 차라리 돈이 없으면은 나은데 돈이 있다가 보니까 가족 간의 관계도 힘들어지고 자식들이 부모님을 섬기는 게 아버지 엄마 가고 나면은 건물이 내 끼대, 엄마 아버지 가고 나면은 그 땅 문서는 내 끼대. 부모님을 섬기기는 섬기는데 부모님을 목적으로 삼지 않고 유산을 목적으로 삼는 그러한 자식들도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이 친구를 사귀지만은 술 친구, 밥 친구, 춤 친구, 화투 친구 있지만은 진정한 친구가 있습니까? 오늘날 살아가면서 정말로 돈이 없어도 힘들고 돈이 있어도 힘들고 너무너무 힘들다 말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은 따라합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돈이 많아서 번뇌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 야, 소리가 긴 것보다 오래 살겠네요. 한번 따라합시다. 구구팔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겠다 하는 사람은 박수를 한 번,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야, 치매 환자가 한 사람도 없네. 열한 번 치매는 그때부터 치매가 옵니다. 다섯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전부 백육십 살까지 살겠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 건강 주신 것 감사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영혼이 천당 갑니다. 믿으시면 아멘. 백화점에 가면은 천당 안 팝니다.
은행에 가도 돈은 있지만은 천당이 없어요. 대통령 그 집에 들어가도 천당이라는 게 없어요. 이 땅의 경제, 사회, 언론, 문화, 스포츠 모든 분야 속에서 사람들이 돈을 가지고 출세하고 명예를 가지고 열심히 살지만은 돈 가지고 결코 천국은 살 수가 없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러나 우리가 돈이 없어도, 내 몸이 약해도, 가난해도 내가 예수를 믿기만 하면은 천당 갑니다. 할렐루야. 내가 예수 믿고 천당 간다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 진짜로 믿는 사람은 두 손을 높이 들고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모두가 천당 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이 좀 없다고 쫄리지 말고 기죽지 말고 어깨 딱 펴고 살기를 바랍니다. 아, 저 영감태희가 평소에는 막 그냥 얼굴을 숙이고 돈 없다고 맨날 그러더만은 이 광야교회 갔다 오니 갑자기 어깨를 딱 펴고 아, 아싸 아싸 이러면서 아, 저 와저라노 이러면서 영감 당신 지난번에 돈 없다고 기가 죽어가지고 맨날 얼굴 숙이고 다니더만은 어, 그 광야교회 갔다 오더만 어, 어깨를 펴고 어, 와 이래 막 그냥 막 종을 막 울리면서 와 그라노 이러니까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은 한번 따라해봐요. 야야, 광야교회 와봐라. 예수 믿으니까 천당 간다더라. 천당 간다더라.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돈 가지고 천당 가지 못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기만 하면은 천당 갈 줄 믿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집이 많고 땅이 많다 할지라도 예수 믿지 아니하면은 불타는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돈 없다고 쫄리지 말고 돈 좀 있다고 폼 잡지 말아말이요. 여러분들, 나에게 돈이 없어도 나는 예수가 있기 때문에 기쁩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이제는 돈 자랑하지 말고 예수 자랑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돈보다 귀한 믿음이다, 이 말. 오늘 말씀에 이제 결론을 맺으면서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지금까지 돈 때문에 사람 잃어버리고, 돈 때문에 부부간의 관계 어려워지고, 돈 때문에 자식 잃어버리고, 만약에 그런 게 있다고 하면은 이제는 제발 좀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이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때에 한 푼도 못 가져가. 입고 있는 옷도 못 가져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죽고 나면은 이런 말 하면서 장송을 부릅니다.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어야 어야. 언제 올지 모르는 인생, 한 번 가면 돌아오지 않는 인생. 아버지 언제 옵니까? 어머니 언제 옵니까? 야야 언제 오노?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면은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 믿으면 천당에서 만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모두가 인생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힘들고 어렵고 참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그러나 남은 인생은 예수 이제 잘 믿고 할렐루야 믿음 생활 바르게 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이제부터는 돈보다 귀한 것은 뭐다? 믿음이다. 돈보다 귀한 건 뭐다? 믿음이다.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이제는 돈보다 귀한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겠다 하는 분은 아멘. 가슴에 손 올리고 한번 따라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돈보다 귀한 것은 믿음입니다. 이제부터는 예수 똑바로 믿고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 보너스로 건강 세미나를 합니다. 알겠습니까? 뭐 한다? 건강 세미나. 자, 들어올 때 받은 거 들어보세요. 여러분들이 요거 잘 배워가지고 건강하세요. 알겠습니까? 자, 이 시간에 한번 따라하세요. 행복한 박수. 자, 박수 다섯 번 시작. 둘, 셋, 넷, 다섯. 아싸. 따라합시다. 아싸. 박수 다섯 번 딱 치고 뭐 해라? 아싸. 박수 다섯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싸. 아, 잘했습니다. 아, 백 점입니다. 백 점. 한 번 더 해봅니다. 박수 여섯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고, 한 번만 더 하자. 일곱 번 합시다. 일곱 번 시작.
어서! 할렐루야! 야, 여러분 굉장히 잘하시네. 자, 이제 박수 속에 얼마나 건강이 있는가 봅시다. 딱 펴보세요. 펴고 내가 하는 대로 따라합니다. 자, 예, 자, 손을 딱 드세요. 딱 요래 해가지고 손끝을 딱 이래 마주쳐야 됩니다. 근데 잘 들어요. 손끝이 안 마주치는 사람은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딱 보고 요렇게 요렇게. 자, 손끝 한 번만 시작. 하나, 아니 둘 하지 말고, 어, 제가 하는 대로 한 번만 시작. 하나, 두 번 시작. 하나, 둘. 자, 이 손끝 박수를 잘 치면은 치매 방지. 무슨 방지? 치매 방지. 그 다음에 건망증. 그 다음에 따라요. 두통, 어지럼증, 기억력 향상. 자, 손끝만 잘 쳐도 치매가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이거는 의학적으로 증명된 겁니다. 자, 다섯 번만 하면 손끝, 손끝 요렇게 펴지 말고 손끝. 자, 다섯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러면은 얼마나 내가 더 건강한가 봅시다. 조금 더 벌립니다. 이제 벌리가 하면은 이제 좀 이게 어, 어, 이래 됩니다. 잘 안 맞습니다. 자, 두 번만 시작. 하나, 둘. 어, 이 끝이 맞아지는 사람 손 한번 들어봐요. 와, 백이십 살까지 살겠다. 어, 됐어요. 손끝은 여러분들이 치매도 안 오갑니다. 집에 가서 요 열심히 하세요. 알겠습니까? 자, 두 번째, 손목, 손목, 손목 박수. 예. 자, 다섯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목 박수는 어디에 좋은가 하면은 따라요. 자궁, 하복부 질환, 냉증, 전립선, 이런 여성이나 남성이나 나이가 들면은 소변이 쫙 나옵니까? 허 나옵니까? 어, 허 나와요. 어. 화장실에 갔는데 아 이게, 이게 막 한참 걸려도 시간이 걸려도 끝이 없어. 그때는 여러분들이 화장실에 가가지고 어, 어, 어 하면은 오줌이 싹 나옵니다. 여러분, 이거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의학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요걸 힘껏 치면은 하복부 전립선이나 자궁이 안 좋은 분은 조금 아픕니다. 안 아픈 분은 굉장히 건강한 분이에요. 자, 자기 거라고 살살 치지 말고 힘껏 쳐야 됩니다. 예, 아픈지 안 아픈지. 자, 다섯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소리를 내야 돼요. 소리를 내야 이 호흡이 되면서 건강이 되는 거라. 자, 다시 다섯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픕니까? 안 아픕니까? 그 안 아픈 인간은 이상한 인간입니다. 연세가 들면은 오십 세 이후부터는 전립선도 굉장히 약해지게 되고, 죄송합니다, 자궁도 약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성들이나 남성이나 육십 세 이상이 되면은 그런 현상이 옵니다. 저도 제가 죄송합니다, 어르신 앞에서 육십다섯이거든요. 그래서 어이, 어느 날 가, 화장실 가니까 소변이 조금 약해요. 왜 그런가 하니까 목사님 의자에 너무 오래 앉아 있다는 거죠. 의자에. 하나님 말씀 준비한다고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그러면은 전립선이 약해집니다. 자, 그래서 그때마다 여러분들이 손목 박수를 열심히 쳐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오줌 막 그냥 싹 나오도록. 응? 자, 우리 열 번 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죠? 아, 나중에 물 먹고 딱 가보십시오. 오줌이 그냥 싹 나갑니다. 네, 정말이에요. 자, 그 다음 손바닥 박수입니다. 손바닥, 손바닥. 이거는 따라요. 소화 촉진, 내장 기능, 당뇨, 합병증. 여기서 지금 당뇨 있는 분 손 한번 들어봐요. 당뇨, 당뇨. 어? 와, 다 건강하십니까? 당뇨, 합병증 이런 걸 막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박수를 힘차게 쳐야 됩니다. 손바닥 박수. 자, 딱 보세요. 칠 때에 그냥 요렇게 치면 안 됩니다. 알겠죠? 이렇게 칩니다. 아플 정도로. 그래야 몸에 좋습니다. 자, 열 번 소리내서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 잘했어요. 예, 이러면은 소화도 되고 당뇨 합병증도 다 치료가 됩니다. 할렐루야. 마지막입니다. 손등, 손등, 손등. 손등은 허리 디스크. 어, 허리 안 좋은 분 손 한번 들어봐요. 많죠? 많죠? 그죠? 허리 안 좋은 분. 예. 그래서 손등을 치면은 여러분들이 디스크 방지가 됩니다. 노화 방지, 좌골 신경통. 자, 요렇게 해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자, 다섯 번만. 그런데 요거를 너무 힘껏 치면은 이 힘줄이 터질 수가 있어요. 연세가 있기 때문에. 또 이거 너무 막 좋아가지고 힘껏 치고 터집니다. 아, 저 광야교회 갔더니 김태형 목사 치라가지고 힘줄 터졌다. 그럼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적당하게 쳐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다섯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그렇게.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허리가 안 좋을 때마다 요거를 탁 치세요. 그리고 좀 더 재미있게 치는 방법을 내가 가르쳐 드릴게. 알겠습니까? 재미있게 치는 방법은 딱 요 치면서 디스코, 디스코, 디스코 이럽니다. 그러면은 허리가 좋아집니다. 자, 다섯 번만 해봅니다. 시작! 디스코, 디스코, 디스코. 예, 우리 여성 여러분들은 아주 우아하게 예, 잘하는데 남성분들은 아주 섞고 큰일 납니다. 아, 이제 웃네요. 어. 웃어야 엔돌핀이 생기는 거라. 어.
오늘 비가 와서 교회로 초청하여 예배를 드리고 건강 세미나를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